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버워치를 하다보면 오버워치 코인, 신화 프리즘, 크레딧, 경쟁전 점수 등 여러가지 재화들이 있는데 정확히 어떻게 얻고 어디에 쓸 수 있는지 은근 헷갈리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오버워치의 모든 재화를 어디서 얻고 어떻게 쓰는지 정리해왔습니다. 먼저 오버워치 코인입니다. 프리미엄 배틀 패스를 구매하거나 상점에 있는 꾸미기 아이템을 구매하는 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얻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현질입니다. 육천이백 원으로 오백 코인, 만 이천사백 원으로 천 코인, 이만 사천팔백 원으로 이천이백 코인, 육만 이천 원으로 오천칠백 코인, 십이만 사천 원으로 만 천육백 코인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 한 번에 많이 구매할수록 할인율이 큽니다. 만 이천사백 원으로 천 코인을 구매할 경우 starter pack이라고 해서 매 시즌 starter pack에 포함된 스킨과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십사 시즌은 펜리르 리퍼 스킨을 함께 주는 모습이네요. 두 번째는 배틀 패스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십사 시즌 배틀 패스 기준으로 십 단계에 이백 코인, 사십구 단계에 이백 코인, 칠십구 단계에 이백 코인까지 총 육백 코인을 줍니다. 배틀 패스의 경우 프리미엄 배틀 패스를 구매해야 얻을 수 있는 보상이 있고 프리미엄 배틀 패스가 없어도 얻을 수 있는 무료 보상이 있는데요. 육백 코인은 프리미엄 배틀 패스가 없어도 얻을 수 있는 무료 보상이니 현질을 하지 않아도 두 시즌에 한 번씩 천 코인짜리 프리미엄 배틀 패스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 오버워치 배틀 패스가 꽤 괜찮게 나오는 것 같죠. 오버워치 코인으로는 상점에 있는 상품들을 구매할 수도 있는데요. 묶음 상품의 경우 약간 할인해서 나옵니다. 그런데 나는 스킨 말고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영웅 탭에 가셔서 따로 구매하시면 스킨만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크레딧입니다. 오버워치 원 때 보유하고 있던 크레딧과 같은 개념인데요. 현재는 배틀 패스 또는 도전과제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십사 시즌 기준 오 단계, 십오 단계, 이십오 단계, 사십오 단계, 오십오 단계, 칠십오 단계 무료 배틀 패스로 각각 이백오십 크레딧을, 삼십오 단계와 육십오 단계에서는 프리미엄 배틀 패스로 각각 이백오십 크레딧을 얻을 수 있는데요. 상점 맨 아래에 보면 회색의 크레딧 모양으로 된 상품이나 오버워치 투 출시 이전에 나온 오버워치 원 스킨들을 영웅 탭에 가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버워치 원을 열심히 했던 분들이라면 그때 당시에 크레딧이 그대로 남아있어 저처럼 십만 크레딧을 갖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블리자드는 삼 시즌 크레딧의 추가 사용처를 고민하고 있다고 했어서 일단 저는 아껴두고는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화 프리즘입니다. 신화 프리즘은 신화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재화인데요. 두 가지 방법을 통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프리미엄 배틀 패스를 통해 팔, 십팔, 이십팔, 삼십팔, 사십팔, 오십팔, 육십팔, 칠십팔 단계에서 총 팔십 신화 프리즘을 얻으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현질을 통해 만 이천사백 원에 십 신화 프리즘, 삼만 천 원에 삼십 신화 프리즘, 사만 구천육백 원에 오십 신화 프리즘, 구만 삼천 원에 백 신화 프리즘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은 신화 프리즘은 신화 스킨, 황금 신화 외관, 신화 무기를 구매하는 데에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신화 무기와 신화 스킨은 일 단계를 구매할 때 오십 신화 프리즘, 그 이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각각 십 신화 프리즘이 필요하고요. 황금 신화 외관의 경우 사 단계 신화 스킨이 있는 상태에서 이십 신화 프리즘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신화 무기의 경우 상점의 시즌 탭에 가보면 이전 시즌 신화 무기를 배틀 패스 이십 단계 건너뛰기와 함께 사만 구천육백 원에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신화 아이템들을 전부 모으고 싶은 분들은 이를 통해서 돈을 아끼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쟁전 점수와 기존 경쟁전 점수입니다. 경쟁전 점수는 경쟁전 플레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데요. 승리하면 경쟁전 점수 십 점을, 무승부하면 경쟁전 점수 오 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당 경쟁전 점수 삼천 점을 모으면 비치무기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십사 시즌이 비치무기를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합니다. 십사 시즌이 끝나면 갖고 있는 경쟁전 포인트는 기존 경쟁전 포인트로 넘어가면서 새로운 형태의 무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비치무기는 더 이상 구매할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기존 경쟁전 포인트로는 황금 무기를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데요. 매년 연초가 되면 경쟁전 포인트는 기존 경쟁전 포인트로 넘어가고 새로운 형태의 무기가 등장하는 방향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추가로 메인 화면에서 오른쪽 하단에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누르면 배틀넷 계정과 연동하실 수 있는데요. 천오백 원에 최초 구독을 하면 골판지 라인하르트, 거북선 디바, 사이버용 한조, 사복 겐지, 꿀벌 메르시, 성직자 라이프위버 스킨을 얻으실 수 있고요. 또한 신화 프리즘 삼십 개를 일 회에 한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천오백 원에 구독하고 바로 끊으면 위에 두 가지만 얻을 수 있고 십사 일이 지난 후에도 계속해서 구독을 유지하는 경우 매월 구천오백 원을 내면서 지난 세 시즌에 엄선된 상점 꾸미기 아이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기준 오버워치에 있는 모든 재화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면 색깔별 체력의 고유 능력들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나무늘보 채널을 통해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꼼꼼히 읽어보고 영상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